여기는 제주 우도의 천진항 근처에 있는 훈데르트바서 파크입니다. 당신은 자연에 잠시 들른 손님입니다. 예의를 갖추세요. 훈데르트바서 파크에서도 이곳은 숙소가 있는 훈데르트 힐즈입니다. 우도봉 톨카니 해변에 위치한 유러피안 힐링 리조트 훈데르트 힐즈에서는 하늘과 바다, 자연과 리조트가 조화를 이루며 두 눈 가득 예술적인 낭만을 선사합니다. 섬 속의 섬 우도에서 성산 일출봉 전망이 펼쳐져 있는 숙소라니. 훈데르트 힐즈의 숙소 발코니에서 바라본 훈데르트바서 파크의 전경이 정말 장관입니다. 성산 일출봉의 풍경을 바라보며 좋은 사람들과 만찬을 즐길 수 있는 레스토랑 말차이트입니다. 이국적인 이름 말차이트는 오스트리아어로 맛있게 드세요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도 뿔소라와 제주 고사리로 차려낸 죽, 한라봉 그린 올리브 소스를 곁들인 현무암 슈니첼 등 제주에서 영감받은 메뉴들을 추천드립니다. 훈데르트 힐즈는 사십팔 세대 전 객실에서 천혜의 해양 풍광을 즐길 수 있으며 모던하고 감각적인 내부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울러 철저하게 프라이버시가 지켜지기 때문에 자신만의 시간을 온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어스름이 내릴 무렵 따뜻한 조명이 켜지면 한층 아늑해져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은은한 달빛을 벗삼아 산책을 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 일상의 피로가 씻겨 내려갑니다. 훈데르트바서의 철학이 녹아있는 건축물과 함께 가지런히 자리 잡은 훈데르트 힐즈. 스페니쉬기와 크림색의 외벽, 블루 오션색의 파타일 장식으로 이국적 감성의 건축미를 자랑합니다. 우도에 숨겨진 절경, 큰 바위 얼굴과 톨카니 해변을 감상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스폿, 카페 톨카니입니다. 파도와 바람이 십만 년에 걸쳐 빚어낸 웅장한 자연의 자화상을 이곳에서 만납니다. 우도의 사계절을 감각적으로 표현한 테린느 케이크와 전문가의 손길을 거친 커피를 눈앞 비경과 함께 즐겨보세요. 훈데르트바서 파크의 매표소와 입구입니다. 훈데르트바서 파크는 전체가 예술작품이자 거대한 포토존입니다. 가장 먼저 입구에서 가까이 있는 각시물을 찾아갑니다. 우도의 전설, 사랑과 다산의 소원을 들어준다는 각시물입니다. 각시물은 우도에서 가장 유서 깊은 연못으로 훈데르트바서 파크의 비밀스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주도 조천읍 종달리 마을에 있는 서늘행이굴에서 항아리에 물을 담아 꽃가마로 모셔와 각시물에 부었더니 물이 차올랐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정성스레 조롱박으로 물을 뜬 후 가슴속 묻어둔 소원을 빌며 각시물에 부어보세요. 조롱박에 돌그릇에 물을 떠고 소원을 빈 후 물줄기가 끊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연못에 부으면 됩니다. 각시물병에 물을 담아가면 물이 마를 때쯤 소원이 이루어진다고도 합니다. 때로는 제주의 바다가 높은 파도로, 또 때로는 제주의 하늘이 짙은 안개로 서리서리 숨기며 아끼는 섬 속의 섬, 제주의 귀한 속살 우도에서 십일만 사천 년 동안 이어온 신비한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본격적으로 훈데르트 바서파크를 둘러보겠습니다. 우도의 자연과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세 개의 양파돔, 일흔여덟 개의 세라믹 기둥, 백삼십일 개의 개성 있는 창문과 훈데르트바서 파타일의 화려한 파사드는 그림 속을 거니는 듯한 예술적인 체험과 함께 최고의 인생샷을 선사합니다. 훈데르트바서 파크의 한가운데에 있는 광장입니다. 이 광장에는 양파돔을 이고 있는 파크 굿즈숍, 우도미술관, 훈데르트바서 전시관 등 세 동의 건물과 쯔블링 분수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훈데르트바서의 건축에는 친자연, 친환경을 추구하는 그의 철학이 담긴 상징적인 여러 가지의 건축 요소를 볼 수 있습니다. 나무 세입자, 물과 분수, 세라믹 기둥, 양파돔, 서로 다른 창문, 나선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훈데르트바서는 나무와 함께 살아가는 의미를 강조하고자 창문이 있는 방 한 칸을 나무 세입자에게 내어주었습니다. 나무 세입자는 매월 꼬박꼬박 월세를 지불했다고 합니다. 과연 훈데르트바서는 어떻게 월세를 받았을까요? 누구나 자신만의 창문을 가질 권리가 있다. 훈데르트바서는 의복뿐만 아니라 건축에 있어서도 남들과 뚜렷이 구별되는 개성을 강조하였습니다. 멀리 지나다니는 행인들도 창문을 보고 저 집에는 어떤 사람이 살고 있겠구나 알 수 있어야 한다고 말이죠. 자연에는 자로 그은 듯한 직선이 존재하지 않으며 똑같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훈데르트바서 파크의 백삼십일 개의 창문이 모두 다르게 생겼습니다. 우도미술관 일 층에 위치한 유럽풍의 노천 카페 레겐탁에서 감상할 수 있는 찌블링 분수입니다. 독일어 훈데르트는 숫자 백, 바서는 물 숫자를 뜻합니다. 즉, 훈데르트바서라는 이름을 그대로 풀이하면 백수를 뜻합니다.
그래서 그의 건축물에는 반드시 분수와 함께 곳곳에 연못이 있습니다. 마치 이란성 쌍둥이처럼 비슷하면서도 서로 다른 개성을 뽐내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훈데르트바서는 평생 직장을 다닌 적이 없었네요. 훈데르트는 백을 의미하니 이곳 분수 맨 꼭대기에 백 원짜리 동전을 던지며 소원을 빌어보세요. 사과, 귤, 가지, 호박 등 다채로운 자연의 빛을 도자기 속에 담기 위해 훈데르트바서는 오스트리아 도자 장인 에빙거와 함께 백 일 동안 합숙을 하며 세라믹 기둥을 발명하였습니다. 훈데르트바서의 절친한 벗이자 현 오스트리아 훈데르트바서 재단 이사장 요람 하렐의 철저한 감수를 통하여 훈데르트바서 파크의 일흔여덟 개의 기둥 역시 에빙거 스튜디오의 작품으로 전세계 오십 개의 건축 및 조형물과 함께합니다. 우도미술관 뒷마당에 있는 생각하는 정원과 옥상정원에서는 또 다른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훈데르트 바서의 건축은 보는 위치에 따라 전혀 다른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우도미술관 옥상정원입니다. 우도미술관 옥상정원에서 바라본 훈데르트 힐즈와 훈데르트 바서파크의 전경입니다. 지형을 그대로 살려 야트막한 높낮이가 그대로 남아있는 산책로를 걸어보는 것도 또 다른 재미를 줍니다. 피아노와 세 개의 양파돔이 있는 풍경이 참 인상적입니다. 돌아올 봄날 예쁜 꽃들이 만발한 옥상 정원은 또 어떤 분위기를 연출할지 기대가 됩니다. 우도미술관의 양파돔 전망대입니다. 우도미술관 양파돔 전망대의 창문으로 우도봉의 큰 바위 얼굴과 훈데르트바서 전시관이 보입니다. 다른 창문으로는 훈데르트바서파크의 굿즈숍과 찌블링 분수가 보입니다. 훈데르트바서의 생애와 예술작품, 건축물을 관람하실 수 있는 전시관입니다. 평생 예술과 환경에 투신한 그의 철학을 총 네 개의 전시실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제삼자의 개입 없이 감상자와 훈데르트바서 단둘만의 만남을 갖게 한다는 컨셉으로 기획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만 몰랐던 훈데르트바서는 누구일까요? 훈데르트바서는 이십 세기의 거장 구스타프 클림트, 요절한 천재화가 에곤 슐레와 더불어 오스트리아 삼 대 화가로 손꼽힙니다.
그는 자연에서 영감받은 수많은 회화 작품과 친환경적인 건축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았습니다. 제이의 가우디라 칭송받는 건축가이며 자연과의 평화로운 공존을 꿈꾸었던 환경운동의 선구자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대표작 중 하나인 파라다이스, 인간, 나무, 새, 배의 땅입니다. 당신은 자연에 잠시 들른 손님입니다. 예의를 갖추세요라는 유명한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는 특히 자연에 대해 깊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있었는데 인위적인 직선을 배척하고 자연스러운 곡선을 옹호하였습니다. 십오 세기 르네상스 시대 이후 현대 예술과 건축의 경계를 허물었던 화가왕으로 불렸습니다. 나선은 탄생과 죽음을 상징한다. 천구백오십삼 년 첫 나선의 등장 이후 훈데르트바서는 자신의 나선을 발전시켜 나갔습니다. 그의 대표작 더 빅 웨이를 마주할 때 중심부에서 시작된 훈데르트바서의 나선이 액자를 벗어나 우주로 뻗어나가는 상상을 하는 순간 우리의 영혼은 영원을 경험하게 됩니다. 전시실 이 층으로 올라가던 중 나선형 계단과 아름다운 엘리베이터가 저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 전시실에서는 그의 또 다른 대표작 중의 하나인 삼십 일간의 팩스 페인팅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사랑하는 여인에게 팩스로 타이핑지에 한 장씩 그려서 보낸 것을 나중에 종합해서 하나의 큰 작품으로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아름다움은 만병의 통치약이다. 현대 건축은 직선으로 되어 있다 하여도 과언이 아닙니다. 건축이 모두 병들었다고 진단한 훈데르트바서는 건축의 치료사라는 새로운 직업을 창시하였습니다. 그는 병든 건축을 치유하기 위하여 창문의 권리와 세라믹 기둥, 양파돔과 옥상 정원 등 다양한 처방을 내놓았습니다. 함께 꾸는 꿈은 새로운 현실의 시작이다. 칠십 년대 초부터 환경에 대한 자성을 촉구하며 두 차례에 걸쳐 누드 퍼포먼스까지 감행한 그를 사람들은 어릿광대 취급을 하였으나 오늘날에는 환경운동의 선구자로 추앙받고 있습니다. 칠십삼 세를 일기로 타계할 때까지 블루마우 리조트, 슈피텔라우 쓰레기 소각장, 쿤스트하우스 빈 등의 건축물로 자연과 사람의 공존을 실현했습니다. 그리고 컬러와 식물학적 접근이 돋보이는 Hats That Wear You, The Big Way, Green Town 등의 그림을 남기며 왕성한 작품 활동을 펼쳤습니다. 훈데르트바서는 일반 화장실에 있는 똑같은 모양의 사각 타일이 지루하고 아름답지 못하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어느 날 그는 공사장에 버려진 깨어진 타일들을 한데 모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화장실이 탄생하였습니다.
훈데르트바서 전시관 뒤뜰에 있는 축복의 정원, 블레스 가든입니다. 훈데르트바서 파크를 설계한 건축가 스프링맨은 비너스, 다비드 석상과 함께 그리스 신화의 다섯 여신으로 블레스 가든을 기획했습니다. 비너스상은 불완전한 아름다움을, 다비드상은 절대적인 완벽함을 보여줍니다. 이는 삶과 죽음을 하나로 본 훈데르트바서의 나선과 연계되어 남성과 여성, 완전과 불완전이 조화로움 속에서 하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블레스 가든의 다섯 여신은 축복을 상징합니다. 자연의 손님으로 이곳을 찾아온 우리에게 아테나의 지혜, 아르테미스의 의지, 데메테르의 풍요, 헤스티아의 순수, 그리고 아프로디테의 아름다움을 선사해줍니다. 우리는 인간과 자연의 아름답고 평화로운 공존을 꿈꿉니다. 건축은 인류 문명의 상징입니다. 훈데르트바서는 인간의 건축이 자연으로부터 땅을 빼앗는다고 여겨 옥상 정원을 통해 빼앗았던 땅을 자연에 돌려주면서 자연과 더불어 평화조약을 맺었습니다. 너울대는 파도는 매일 다른 능선을 만들어내고 그 물결의 끝에 부드러운 섬기슬기 아름다운 나선 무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희미하게 흩어진 구름의 테두리부터 나지막이 굽거나 솟은 산허리까지 아름다운 우도의 선이 훈데르트바서 파크에서 춤을 춥니다. 성산 일출봉에 뜨는 붉은 태양빛과 제주 바다에 시린 쪽빛, 봄 유채꽃이 선사하는 눈부신 노랑과 말없는 현무암의 중후한 먹빛까지 우도의 색채는 다채롭습니다. 대자연만이 빚어낼 수 있는 찬연한 우도의 색이 훈데르트바서 파크에서 펼쳐집니다. 큰 바위 얼굴의 묵직한 존재감, 시간이 퇴적되며 만들어진 지층의 무게, 그 모든 자연물을 한 품에 담는 하늘을 이토록 작은 섬, 우도에서 만납니다. 때로는 둥글고 때로는 너른 모양으로 지친 심신을 아늑하게 감싸 안을 자연의 형이 훈데르트바서 파크에 있습니다. 숲을 뜻하는 제주어 곶과 가시덩굴을 뜻하는 자왈의 합성어인 곶자왈은 나무와 덩굴식물 등이 뒤섞여 하나의 생태계 보고를 이룬 곳입니다. 자연과의 합의를 꿈꿨던 훈데르트바서의 정신을 계승하여 시공 전 건축부지에 자생하던 천육백 그루의 나무들을 옮겨두었다가 일일이 이곳에 다시 이식하여 보존하였습니다.
제주의 우도에서 영감을 받은 베이커리 카페 훈데르트 윈즈입니다. 헬멧을 쓴 채 큼직한 목걸이를 하고 있는 돌 하루방의 해학적인 모습이 우리를 미소 짓게 만듭니다. 훈데르트 윈즈의 돌담에도 제주의 자연이 담겨져 정겨워 보입니다. 훈데르트 바서 건축의 특징 중 하나인 유려한 나선이 이곳 카페에도 어김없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포토존 액자와 벤치, 담벼락과 같은 작은 시설물에서도 여행자들을 위한 섬세한 배려가 느껴졌습니다. 나선형의 경계석에서도 건축가의 부드러운 마음이 느껴집니다. 검증된 파티쉐들이 매일 아침 직접 반죽하여 구워내는 베이커리는 당근과 고사리, 전복, 땅콩 등 제주 본섬과 우도의 특산물을 주재료로 삼아 육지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유일무이한 맛을 자랑합니다. 커피는 원두 선별부터 로스팅과 블렌딩에 이르기까지 커피 전문가의 손길을 거치며 논카페인 음료 역시 자연을 닮은 비주얼과 독특한 재료를 활용해 다채로운 라인업을 선보입니다. 특히 풍부한 맛의 생우유와 최고급 우도 땅콩으로 만든 우도 땅콩 아이스크림은 훈데르트 윈즈에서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훈데르트 윈즈 카페에 앉아서 우도에서의 삼 일 동안의 시간을 찬찬히 돌아봅니다. 당초 계획했던 일박 이일 여정을 이박 삼일로 연장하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훈데르트 바서 파크는 볼거리와 이야기거리가 풍성했습니다. 일박 이일 일정이었다면 다음날 오전에 체크아웃하느라 제대로 쉬지도 둘러보지도 못하고 시간에 쫓겼을 것입니다. 카페 훈데르트 힐즈 이 층과 옥상공원으로 연결해주는 계단도 마치 소라 껍데기 같이 나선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도의 자연에 그대로 스며든 듯 편안하면서도 놀라운 예술적 전경이 펼쳐집니다. 숲길을 끼고 걷다 보면 하나 둘 등장하는 건축물은 훈데르트바서의 철학과 작품 세계를 그대로 계승하여 어느 것 하나 동일한 형태가 없습니다. 자연과 빛, 그리고 색채의 향연이 가득한 훈데르트바서 전시관도 그의 뜻을 이어받아 자신만의 세계를 확장하는 현대예술가들의 요람, 우도 미술관도 모두 다른 개성과 독창성이 돋보입니다. 우도의 자연이 훈데르트바서의 예술과 만나 모두를 향합니다.
전시관에서 예술을 만나고 자연 속을 거닐며 나누는 대화는 잊지 못할 추억으로 새겨질 것입니다. 자연을 향한 경의를 마음속에 간직한 사람에게만 아주 조금씩 허락되는 신비의 섬, 우도. 십만 년 이상 이어온 유구한 세월 동안 귀하게 감춰온 이곳에 자연은 아무나 들이지 않습니다. 그 속에서도 단단한 격조와 높은 운치를 갖춘 사람들이 즐기는 비밀 정원, 훈데르트바서 파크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떠나는 시간, 훈데르트바서 파크에서는 바람개비마저도 나선을 그려내며 힘차게 돌아가고 있었습니다.